본인들의 금전도 당연히 기회가 오는 거지만 어, 어떤 명예나 권세 부분에서도 기회가 될 수 있다 소리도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백미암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또 이제 카메라 앞에 앉으셨어요.
네.
그죠? 을사년 새해를 맞이할 때 또 선생님이 띠별 운세를 해주셨지만은 이게 본격적으로 열두 띠분들이 이제 하반기를 보내고 계시잖아요.
네. 네.
또 선생님과 함께 하반기 운세를 알아봐야 되는데 첫 번째로 이 쥐띠분들 또 하반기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새롭게 들어오실까요?
네. 네. 을사년 벌써 상반기가 다 갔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이 을사년 들어와 가지고 뭐 해가 바뀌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게 시간이 흘러갈 때 초반에 사실은 산불로 굉장히 나라가 어지럽고 힘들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상반기가 지금 사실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큰 일이 맞죠.
나라의 사건 사고도 많았고.
네, 맞아요. 음, 대선도 있었고 그래서 상당히 어수선했고 정신없이 흘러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을사년 남아있는 하반기를 어, 잘 둘러보시고 계획 있게 어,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네, 먼저 쥐띠를 알아볼게요.
쥐띠분들, 네.
우리 쥐띠분들 하반기에는요, 음, 장사를 하시는 분이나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기회가 온다 소리가 나옵니다.
네. 음.
이 기회가 온다는 거는 어떤 뭐 큰 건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어떤 사업적으로 뭐, 음, 뭐 그런 것도 될 수가 있고요.
네. 확장?
여러 가지로 둘러서 볼 때 분명히 기회가 오기는 온다.
네.
그런데 여기서 어, 욕심을 내시거나 좀 무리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그 기회가 온다는 거는 본인이 어 약간 좀 나 느낌 좋은데 하면서 충분히 그런 욕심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또 예를 들어서 사업이나 또 장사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뭐 회사에서는 스카우트 제의가 다른 데서 오실 수도 있고요.
네.
뭐 또 이게 크게 보고 작게 보고 어떻게 분야에 따라 다 시각이 다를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 하던 친구들이 다른 곳으로 또 가게 될 수도 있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작게 내려가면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모든 것들이 어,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 소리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음, 내 능력 밖의 일을 어, 내가 자신이 없거나 사실은 뭐 조금 이 부분은 좀 아직은 내가 미흡하지 않겠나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이거는 좀 안정성을 가지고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이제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니 기회가 왔다는 거는 이 어떻게 보면 금전으로도 조금 운이 괜찮아졌다라는 얘기로 좀 받아들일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금전운에서도 결국엔 우리가 모든 것들이 하는 일이나 하고 계시는 모든 것들이 다 금전하고 연관이 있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뭐 봉사활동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금전이 당연히 그 기회가 온다.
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더 크게 장사를 하실 기회가 오신다든지 아니면 뭐 확장하실 기회가 오신다든지 말씀하신 것처럼 뭐 동업의 기회가 오실 수도 있고 어떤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두루두루 살피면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인들의 금전도 당연히 기회가 오는 거지만 어, 어떤 명예나 권세 부분에서도 기회가 될 수 있다 소리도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 그러면 또 이제 문서 관련해서 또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쥐띠 분들의 또 하반기에 이제 문서운은 좀 어떻게 올라가요?
이게 문서가 예를 들어서 확장이나 아니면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동업, 뭐 누구와의 어떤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다 그 속에 문서가 포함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문서 없이는 그런 것들을 이룰 수가 없죠.
네.
하물며 우리 아르바이트가 다른데 어디 취직을 하게 되더라도 근로계약서라도 쓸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문서도 포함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서, 금전은 같이 간다고 볼 수도 있고요.
네. 그러면 이제 또 사람 관계는 또 중요하잖아요.
인간관계요.
네.
어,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우리 쥐띠분들이 하반기에는 어, 무궁무진하다. 어떻게 보면 무궁무진하다는 얘기는 어, 뭐라고 표현을 해줘야 될까요?
음,
솔로이신 분들은 좀 기회가 더 많이 어, 주변에 무궁무진하다는 얘기는 좀 얼마든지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아, 주변에. 음, 네.
근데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그냥 그 사이가 잘 유지돼서 어, 서로서로 맘 맞춰서 잘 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쥐띠 분들이 그러면 하반기에 전체적으로 요거만 좀 조심하고 하반기를 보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어, 저 제일 먼저 키워드를 잡아드린다면 기회는 들어오지만 그 기회 속에서 안정성을 추구하시면서 가야 하고 욕심을 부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건강이나 이런 거는 큰 뭐 대다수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진 않겠지만 건강이나 이런 거는 큰 무리는 없는데 어, 이 하시는 일 쪽이나 이런 데서의 그 기회를 잡으실 때 무리하시지만 말으라고 말씀드리면 좋겠어요.
네. 좋, 좋습니다. 또 쥐띠분들 이제 남은 하반기를 잘 보내셔야 되잖아요.
네.
시청하신 또 쥐띠분들에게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쥐띠 여러분, 어, 을사년 하반기요. 어, 열심히 달려다, 달리다 보면은 어, 본인들에게 그 기회가 오니까요. 욕심 부리지 않고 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봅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